2028년 12월 양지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들어섭니다. 푸르지오 브랜드의 품격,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파크. 양지 IC 5분 거리, 동용인 IC 확정, 8분 거리, 빠른 접근성. 2026년 7월 전매 가능, 투자 타이밍까지 완벽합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인 생생한 현장, 양지 최초 1군 브랜드. 단지 옆 대형공원, 도보 가능한 초, 중 통합학교 확정. 푸르지오만의 프리미엄이 더해진 환성형 주거단지. 교통, 산업, 주거의 중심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파크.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 3천만 원의 초기 자금. 바로 이곳에서 새로운 용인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SK하이닉스와 함께 성장하는 푸르지오. 지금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하세요. 선착순 동, 호수 지정 중.